i7 팔천칠백에 gtx 천칠십 Ti 달았어요. 거의 최상급 컴퓨터죠. 근데 이게 음 완전 해자입니다. 산 사람이 득템한 거죠. 어 그리고 성능에 몰빵했어요, 이거. 이 컴퓨터가. 그래서 제가 촬영하는 겁니다. 뭐 이렇게 이거 다음에 컴퓨터 또 주문한 분이 있는데, 그분은 자신이 직접 부품을 골라서 저한테 보냈어요. 근데 그분은 이제 십만 원짜리 보드에 저기 파워는 파워를 막 팔만 원짜리 쓰려고 그래. 제가 바꿨어요, 강제로. 쓸 필요 없다고. 그리고 케이스도 오만 얼마짜리 골랐어요. <clears throat> 그 차이도 없어요, 성능에. 요 분은 제가 이제 성능에 몰빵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성능에 완전 몰빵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가 흰색이래요. 그래서 색깔 맞춤 하고 싶다고 케이스만 흰색으로 심플한 거 해달라서 이제 원래는 벨로체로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제가 이걸 바꿨습니다. 에이치 삼공구로. 왜 바꿨냐? 타워쿨러도 원래 요거, 어, 이백 디 제품이 아니라 에이씨 백, 제가 그 칭찬 많이 한 에이씨 백 그런 이걸로 바꿨어요. 왜 낮췄어요, 좀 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거를 갖다가 이제 조립을 할 때는 이제 인텔 씨피유 가격이 올랐는지 몰랐어요. 올랐는지 몰랐는데 나중에 이제 주문을 하려고 보니까 <clears throat> 팔천칠백이 원래 삼십구만 원 정도 했는데 저기 벌크가 사십삼만 원 하더라고요. 벌크가. 그리고 막 재고 없어지고 재고 막 없는 것도 많고, 그 사이트에, 딜러 사이트에. 그리고 팔천칠백 케이가 오십만 원이 넘더라고요, 정품이. 오십팔만 원, 막 오십칠만 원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팔천칠백 케이를 어, 싸게 샀습니다. 좀 한 삼 일 전, 며칠 전에. 며칠 전에 이제 어떤 분이 주문하다 취소한 거 있어가지고 그걸 좀 싸게 샀어요. 삼십, 팔천칠백 케이를 얼마 주고 샀더라? 사십 얼마 주고 샀어요. 근데 팔천칠백을 제가 구해야 되잖아요. 근데 못 구하겠더라고요. 그분은 삼십구만 원을 받았는데 다시 정, 벌크를 껴, 벌크를 팔천칠백을 벌크를 낄 수는 없고 정품을 껴야 되는데 정품은 <clears throat> 막 오십만 원 막 달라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일단 제가 하는 수완 컴퓨터는 팔천칠백 케이가, 팔천칠백이 없대요. 팔천칠백 정품은 없고 벌크만 돌아다니더라고요. 그, 지금 그 컴퓨터 이제 좀 조립해서 보내야 되는데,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예전에 샀던 팔천칠백 케이 사십 한 삼만 원인가 사만 원 주고 샀던 거, 그걸 끼웠습니다. 여기다가 씨피유 가격 삼십구만 원 받았는데, 그래서 저기 한, 한 오, 육천 원 싼 저기 에이씨백이 아닌 저기 이백 티로 했고, 케이스도 한 만, 한 이천 원 싸죠. 이게 만 원, 아, 만 원 싸요. 만 원. 만 원 싼 에이치 삼공으로 했어요. 팔천칠백을 가서 껴주기로 했으니까. 근데 팔천칠백을, 아, 팔천칠백을 껴야 되는데 팔천칠백을 못 구하니까 팔천칠백 케이를 껴야죠. 아, 이런 분들이 가끔 있어요. 가끔. 어, 그래서, 그리고 이 그래픽카드도 싸게 한 거예요. 이게 천칠십 티아이인데, 원래 천칠십 티아이 중고가 한, 신품이 오십구만 원 하고 중고가 한 사십구만 원, 팔만 원 하잖아요. 근데 요거 싸게 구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싸게 사십육만 원인가 오만 원인가 사십오만 원인가 계산해서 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이 컴퓨터 그대로 세팅 다시 살려면 한 십만 원 더 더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팔천칠백 그것 때문에, K 때문에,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 한 삼만 원 더 줘야 되고, 팔천칠백 케이 이거 정품이에요. 그것도 벌크도 아니에요. 정품 살려면 십만 원 더 줘야 돼요. 이분 완전 혜자죠. 그리고 메인보드는 에이치 삼백십인데 전원부 오 페이지짜리로 팔천 i seven에 사 페이지 끼기엔 조금 불안해요. 껴도 상관없어요. 껴도 상관없는데 오버클럭 안 할 거면 상관없어요. 오버클럭 하면 문제지만 오버클럭 안 할 거면 문제없기 때문에 팔천칠백 케이 오버클럭 안 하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clock수가 더 높잖아요, 요즘은 옛날이랑 다르게. 오 페이지 에이치 삼백십으로 했고, 램은 에스엔코어 거, 파워는 잘만 육백 와트 저게 어, 듀얼 출력이긴 한데 안 터져요. 그리고 이제 요게 타워 쿨러 요게 요게 네 개밖에 안 되잖아요, 요게. 그래서 요게 온도 못 잡는다 막, 어, 하는데 만져보면 겁나 차갑습니다, 이거. 예, i seven 그냥 식혀요. 이 만 칠천 원짜리 팬. 이것도 팬이 백이십 밀리미터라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라 소음도 없어요. 소음 일도 없잖아요. 예, 소음 하나도 없어요. 요게 이제 음, 온도 제가 확인해 보니까 예, 지금 삼십 도입니다. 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삼십 도면 게임에도 육십 도 안 넘습니다. 그리고 요거 완전 성능 몰빵이에요. 하드도 중고로 달았어요. 그분 일 테라 중고. 에스에스디도 팀그룹 거 제일 저렴한 거 이백사십, 아, 사백팔십 기가 에이디에이터 거다. 맞아, 이건 사백팔십 기가 에이디에이터 꼈어요. 에이디에이터. 그런가? 아, 볼까? 네, 사백팔십 기가 에이디에이터입니다. 사백팔십 기가 에이디에이터로 해가지고 거의 성능 몰빵. 아, 솔직히 이거 조립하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차라리 그분도 카드야. 현금도 아니야. <laughs> 카드야, 카드. 카드라서 아 이거 취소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어요. 왜냐면 그 팔천칠백 케이를 여기다 껴서 제가 조립 다 해가지고 해가지고 바-, 이거 한 대 팔아서 버는 돈이나 벌어서 남는 돈이나 그냥 그 팔천칠백 케이를 중고로 지금 내가 저기 중고나라나 다나 장터 같은 데 올리잖아요? 그, 그러면 남는 차익이랑 비교하면 그냥 팔천칠백 케이 중, 그, 이거 제가 정품 있잖아요. 또 미개봉이에요, 미개봉. 새 겁니다, 새 거. 미개봉이에요. 새 거 쓰니까 당연히 미개봉이지. 소리하고 있네. 그거 파는 게 더 많이 남아요.